안녕하십니까. 12월 21일 수요일 되겠습니다. 10분 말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24절까지 좀 깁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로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어 싸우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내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어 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밭에 신을 신기라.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계속해서 한 생명 생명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소중하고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죄인으로 분류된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중하게 여기는 자들인가. 마침내 이제는 비유를 사람으로 예수님께서 끄집어냈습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 그리고 10드라크마, 이것은 상징적인 것이었습니다. 결코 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돈을 이야기하는, 드라크마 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은 당시에 죄인으로 분류된 그들이 하나님이 찾으셔야 할, 하나님이 기다리는 소중한 생명이라고 하는 사실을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오늘 탕자의 비유는 이제 드디어 짐승을 비유하지 아니하시고 돈 드라크마를 간접적인 것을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이제 직접적으로 바로 이들이 내가 찾는 둘째 아들이라고 하는 생명의 직접적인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돌아온 탕자 이야기는 성극을 하게 되면은 이 내용을 가지고 많이 하게 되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오늘 둘째 아들, 분명히 아버지 앞에 불효한 자식인 것 같습니다. 남들 일할 때에 한가하게 놀고 있는 사람이 되었을 것이고, 또 전혀 아버지의 부지런한 생활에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 그 둘째 아들이 마침내 이제 집을 떠나기로 결심하게 된 것이죠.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벌써 나에게 유산을 형님 거 따로 내 거 따로 주십시오. 그래서 아버지가, 예, 나하고 같이 있는 이것이 행복한 생활이 아니냐. 내가 너 필요한 거 다 주고 있지 않느냐. 왜 너 날 떠나려고 하느냐. 그렇지만은 둘째 아들은 완강히 늙은 아버지가 싫고 결국은 돈을 받아 챙기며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많은 날 동안 먹고 마시고 즐기고 쾌락적인 생활을 하는 동안 세월 가는 줄 모르고 벌써 가지고 있는 돈이 바닥이 난 줄 모르고 그렇게 탕진을 했습니다만, 마침내 그 탕자가 사는 나라가 흉년이 들어서 이제 먹고 살 수 있는 방편이 없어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는 그런 가장 밑바닥의 인생으로 기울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이제 아들이라 할 수 없습니다. 밥이나 먹여주십시오. 이런 낮은 자의 심령을 가지고 아버지께로 갔더니 먼 동구 밖에서 아버지는 아들을 날마다 기다린 것 같습니다. 돌아온 아들을 끌어안고 그 아들이 그렇게 겸허한 고백을 하게 됐을 때 무슨 소리냐? 내 죽었던 아들이 다시 살아났으니 잔치를 벌이고 동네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이제 가락지를 끼우고 목욕을 시키고 하는 대환영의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정말 아버지로서는 도저히 용서될 수 없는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하고 전혀 생활 속에 도움을 안 주었던 이 아들, 아버지는 너무나 사랑하셨고 그리고 그 아들을 맞아주셨다는 이 이야기는 이제 드라크마보다 한 마리 잃어버린 양보다 더 박진감 넘치는 생생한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는 더 이상 당시에 분류됐던 죄인으로 분류될 만큼 제외시킬 수 있는 그러한 시대는 지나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죄인으로 분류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자로 담을 만들지 말라. 어떤 사람이라도 이제는 탕자가 아버지의 품에 돌아오는 것처럼 그들이 비록 죄를 지었지만 진심으로 회개하고 아버지 품에 돌아왔을 때는 하늘의 잔치가 벌어진다는 이 소중한 메시지를 우리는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천하보다 귀한 것은 한 인간의 생명이라고 했는데 사실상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생명체가 죄를 짓고 죽음으로 내리닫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잃어버린 오늘 인류의 생명을 구약시대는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셨지만 그 백성들이 율법을 충족하게 지키며 순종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율법을 행하지도 못하고 할 수 없는 그 백성들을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십자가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모든 의를 이루셨기 때문에 예수의 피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바로 그 피로 인해서 죄 사함을 받고 믿음으로 의인이 되는 이 놀라운 복음의 진리에서 어느 누구도 죄인으로 소외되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할 자로 그렇게 낙인 찍히는 이제 그런 시대는 아닙니다. 지금은 구원받을 만한 때요, 은혜의 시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 최고의 사랑을 실천하셔서 우리에게 주셔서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의 제물로 삼으시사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생명체가 구원의 문을 받도록 길을 열어주셨으니 우리들도 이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서 이렇게 죄인된 우리 이방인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구원의 도성 천국으로 가게 되는 소망 가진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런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우리는 감격해하고 오늘도 이 구원의 복음의 진리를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능력을 전하여 줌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구원의 도성에 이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생명체가 되도록 주님께서 피값으로 세운 교회를 통해서 부지런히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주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